네, 단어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완구, 음. 네, 첫 번째 단어는 장난감입니다. 어, 네. 네, 단어 하나씩 같이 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 장난감입니다. 완주. 장난감이에요. <laughs> 네, 단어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laughs>
지금 약간 그리스 여신.
아, 다른 거 입을까요, 그러면? <laughs> 너무 그래? 이거 너무 나풀나풀해? <laughs> 어떡해. <laughs> 되기 때문에 액션물, 액션 영화라고 할 때는 이 글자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까 전에 우리가 영화, 편이라는 그 두 글자를 가져와 볼게요. 电影 그리고 片이 있었죠? 그래서 액션물, 电影, 음, 액션물, 动作片 그리고 액션 영화, 动作电影 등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停止, 정지, 그리고 营业, 영업이라는 거 붙여볼게요. 暂时停止营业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명사형으로요.
아유, 미안합니다. 수고하면서 나오셔서 죄송합니다.
아, 네.
이게 저 대통령 명령에서 안녕하세요.
아, 네네.
네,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다음 단어는 에스에프, 공상과학입니다. 科幻 따라해볼까요? 科, 아, 科幻이네요.
다음 단어는?
다음 단어는 에스에프, 공상과학이라는 표현입니다. 科幻 따라해볼게요. 科幻. 사극이나 전통극을 보면 옛날 옷들을 입고 분장을 하면서 찍는 거잖아요. 그래서 古装이라는 거 뒤쪽에 片이나 电影을 붙여서요. 古装电, 古装电, 古装片, 古装电影이라고 하면 시대극. <laughs> 어, 演이 바로 연기하다라는 표현이고요. 戏 그대로 극자를 붙여서요. 演戏라고 하면 이 단. 다시 갈게요. 영, 단, 연관 단어로 演戏. 오늘의 문장은 공포영화 안 보고 싶어. 我不想看恐怖片. 나 공포영화 안 보고 싶어. 我不想看恐怖片입니다. 일단은 공부가 잠깐만요. 공부.